PGS 원 그랜드 파이널 두 번째 매치 에란겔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대한민국 분위기 굉장히 좋습니다. 예, 처음에는 뭐 인터뷰를 통해서 나오면은 뭐 부셔버리겠다 얘기들이 있었는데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요.
네, 소닉스가 예, 소닉스가 단, 딴 데로 빼버렸으니까요.
네, 그렇죠. 그래서 바로 이 런을 하는 최고의 선택.
예.
정말 소닉 같은 플레이를 해주면서 자, 이번 경기에서 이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소닉스.
이건 좀 템바 입장에서는 무리수 아닌가요?
음.
어?
상대도 백업해줄 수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해.
네,
오호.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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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기세가 올라가 있는 팀이다 보니까
야, 파워파워.
아니 근 예.
특히나 저는 승자조의 팀들이 지금 그런 기세 싸움에서 전혀 밀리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좀 아쉬운 건 올드리스 선수가 아까 전에 등 뒤를 때릴 수 있는 그런 각이었는데 안 내리고 계속 핸들을 붙잡고 있더라고요.
네. 아, 이거 대단합니다, 진짜.
네, 이렇게 안쪽에 싸움이 요충지 싸움이 일어나게 되면 외곽 타는 팀들은 나쁘지가 않죠.
그렇죠.
구멍이 생기니까요.
네, 한 팀 한 팀 무너지게 되면 외곽 들어오는 팀 입장에선 들어올 거. 오, 야, 야,
아니, 파워파워!
야, 파오파오!
파워파워. 자, 쓰러지긴 했습니다.
자, 트레이드 각이 있죠, 그래도.
어?
네, 자, 올드리스. 자, 아래쪽에 칠칠칠 롱스코까지 왔어요.
자, 올드리스 선수가 용기를 좀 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들어가서 확킬까지 찍고 있는 상황이고요.
야, 서더에 안 돼요.
파워파워 살리나요?
네, 혼자 남았습니다.
네, 그냥 승부 안 보나 살린 타이밍에 그냥 가만히 있다 지금 당하나요?
야, 이건 좀 너무 아쉽습니다.
네, 지금 돌아와서 오!
어, 내려와서 내려와서 읽혔어요.
아, 이거는 올드리스 선수가 아까 전에
흐름을 타고 있는 상황에서 트위스티드 마인즈가 지금 맞닥뜨렸어요.
음, 위쪽에서도 슈토킬도 같은 생각으로 이쪽에 이, 좀 이득을 보려고 올라왔었는데 이 두 팀이 만났습니다.
네, 루가 해주나요?
음?
한 명 기절.
이거는 멈추지 말고 라이딩 샷으로 확kill 친 다음에 도망가는 게 그렇죠.
음, 다른 각 때문에.
네, 가서 어?
음? 근데 왜 멈춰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다시 한번 각을 어, 예, 여기서 예, 두 번 잡고요.
예, 그렇죠. 라이딩 샷으로 확kill. 아,
규민이 여기서 계속 주변 살피면서 척후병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네. 버디커티가 지금 도로 쪽만 보지 여기는 안 보고 있어요.
정찰병입니다. 네, 참 모르면 맞아야죠.
그러면 차량을 몰고 가로로 이렇게 진격해 왔을 때 옆 통수를 날릴 수 있는 그런 각이 완성되겠죠.
어, 저기 내려와요. 네, 어, 이거 버, 버, 팔각정.
이거 팔각정 들어오면 더, 더 좋아요.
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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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져.
그렇죠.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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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규민!
기가 막힙니다. 금인 선수의 날카로운 샷이 절묘하게 들어가면서 퍼디커티 바로 커트했어요.
네. 작은 거인 규민.
와, 지금 끊어내면서 지금 확킬까지도 이 선수 지금 인터뷰할 때 야무진 선수거든요.
네, 몸체는 그렇게 뭐 크진 않지만 다른 선수들보다 거구는 아니지만 플레이가 거인 같아요.
네, 네.
이 선수 대단한 선수입니다. 아니
예.
오, 여기 들어와서 이거 잡겠다?
이걸 수류탄 미리 까고 시작해요?
네, 자 던지면서 지금 뒤에 롱스커.
네, 능선 밖으로 케르베로스가 나가니까 우리가 위쪽에서 포탑 세워주고 공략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온 상황인데,
네. 야, 이걸.
와, 린슛!
네, 지금 만만치가 않거든요, 린준.
아니, 네,
예, 템바 오늘 교전력 그냥 뭐 사실 수비력도 굉장히 좋거든요.
네, 근접 전투 지금 잘한 팀이에요.
맞습니다. 파오파오 칠칠 이런 선수들이 살아나니까 롱스커도 살아나고,
네. 와, 이번엔 와,
아,
아니 급발진만 안 하면 된다고 했었는데 이번 매치는 급발진 해버렸습니다.
케르베로스. 네. 자, 들어가다가 여기서 두 명이 다 잘려서요.
오, 예.
데이트레이드.
다나와이 스포츠도 이 사집 쪽까지 스플릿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빼기 시작했거든요.
네, 다음 서클 사격장 쪽으로
아, 이러면
음,
갔어요.
네.
슈팅 레인지가 메인 위치가 될 것 같은데요.
음.
네. 와, 파트리스
그러면
겨?
스파이로.
아니.
아, 이것도 시작됐나요?
네, 하울 지금 뭉쳐있다가 지금 호되게 당하는데요.
네. 예, loser bracket,
와!
아, 이거 참호가 지금 무덤이 돼버렸어요.
네. Loser bracket 수련법을 젠지만 거친 건 아니었거든요.
<laughs>
그리고 다나와는 슈팅 레인지 우측에 이제 해우소와 동산 쪽의 라인을 꽉 잡으면서 아예 회전 못하도록 막고 있는데, 자, 타이콘이 우바를
네. 오우. 와.
어?
자, 하나 지금 끊어내면서 리우고스트
좋은데요.
그리고 데이트레드 게이밍은 여기서 끝나겠죠?
우바 확킬. 자, 나오는 상황에서 좀 잡아내고요.
네.
야,
여기 서울 선수도 자, 아래쪽에는 피오 선수가 있습니다.
피오 좀 위험한 거 아닌가요?
네, 지금 여기 노출됐고요.
예.
지금 걸렸어요. 아, 이거 살아남기 힘드네요.
예, 이런 식으로 로키 선수만 총성을 내고 서울 선수를 이미 불러들이고 있었고 아웃 서클 쪽으로 감아왔기 때문에 최초 브리핑이 잘못된 건 아니었지만 이 다나와의 세팅 자체가 좋았다는 거죠.
네. 음. 네. 그렇죠. 그래서 낚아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의 싸움이 더 과열되면 포 앵그리맨이 웃어요.
네.
음.
다나와이 스포츠와 포에이엠이 그냥 젠지 잡아먹으면서 풀어낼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회전을 한 번 더 하는 게 지금 필요해 보입니다.
네. 어? 차량 타고 들어가서는 이거
네, 이건
네.
어떻게든 싸워보려고 하나요?
어, 벙커 쪽으로, 벙커 쪽으로.
근데 예, 이건 피오 선수는 절대 못 살리고요.
자, 위로 위로 젠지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위쪽 오른쪽 쏠렸어요. 네.
살루트 부수러 가는 건가요?
자, 살루트 쪽으로 들어가서 아예 승부수 띄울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자, 위로 들어가는데 와우! 자, 뒤에서 태민!
오.
야, 니들이, 예, 니들이 우리 피오 형 데리고 갔어?
킬링 머신.
너희도 그러면 못 살지 하면서
네. 이야.
복수를 제대로 합니다.
네, 하나 지금 끌어내면서 좀 서로 지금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자, 그래도 남은 선수들 유지하면서 기회를 만들어줘야 되는 상황인데요.
네. 팔 하나 자르면 너도 팔 하나 자, 잘라라. 약간 요런 느낌으로 복수했거든요.
네. 네. 자, 그래도 자기는 안쪽으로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세 명이 남았는데요.
자, 이런 위치라면은 예, 소닉스가 가장 승률이 높아지는 그런 필드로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킥스타트 쓰러지고.
이거는 못 보는 거죠?
자, 로키.
아!
어, 야. 와, 이걸
아, 바로 봤어요.
아니 이거 아니 이게 어, 로키 선수가 소리도 안 내고 가만히
바로 봤는데요?
안 내고 있었죠.
있었는데
네.
와, 이걸 바로 봤는데요?
아니 이걸
근데 이게 아웃 서클이면 한 번도 안 걸렸을 것 같은데 in circle에 들어와 있다 보니까 이게 포에이엠이 진짜 꼼꼼하다는 걸 다시
와.
예.
한번 보여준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진입 타이밍도 나름 근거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아웃 서클이 닫히는 그 시간까지 뭐 할 게 없으니까 정찰을 딱
어.
음.
통해서 변수까지 없애는 모습.
네.
그리고 이거 수류탄으로 무조건 골인 시킬 수 있습니다. 예.
네.
와, 태민!
야, 태민.
야, 진짜.
이노닉스까지 무너뜨려요.
야, 우리 피오 형 데려가? 하면서
오.
와.
또 복수를 했어요.
네.
잠깐만 살려줘 이러면서.
자, 폭신이 기절 중인 상황이고 템바 차량 타고 지금 들어가는 과정인데 그 어, 통내 지금 포에이엠.
음. 십칠 게이밍 아니면 포에이엠 쪽으로
자,
네, 싸우자.
들어가겠다는 생각이에요. 둘 중에 하나거든요.
자 서머 선수가 안쪽에서 버텨줘야 되는데
자, 도전.
네.
이건
하나!
자, 위에 서머.
서머!
위에서 이제 봐줄 수 있어요. 한번 끌었기 때문에 봐줄 수 있는데.
자, 하나, 둘. 아, 예, 와우.
자, 우측에서 필드 쪽에서
자, 위에 포에이엠 지금 던지고 있습니다. 템바.
자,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와, 크레이지!
야하! 기가 막히게 들어가면서 또 이 싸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메인 멤버가 왔습니다. 샤오루가 왔어요.
와하!
크레이지!
네, 보내버리고 있는데요.
칠칠 남았습니다.
자, 템바, 예, 템바가 무너지면 좋아요. 지금 최상단을 달리고 있으니까요.
음.
네.
그리고 이 싸움에서 포에임이 조금 더 기절이 올라오게 된다면 젠지도 한 번 더 올리면서 빼먹는 싸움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야, 이거 일방적인가요?
와!
일방적으로 이기나요?
음.
예, 들어가서 이번에 끊어버렸어요.
야, 포에임!
야!
끊어버렸어요. 지금 들어갑니다.
역시 우승 후보답다는 생각이
네.
네.
드네요.
어, 싸울 준비하고 있습니다. 포에임도 움직이고 있는데요.
네. 네, 여기에다가 대서 공략을 할 거기 때문에 아까 전에 젠지가 빠져나간 게 최상의 판단이라는 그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오. 네, 지금 서울 선수가 지금 안쪽에서 혼자 지금 누워있는 상황인데, 자, 굉장히 힘든 상황. 여기는 수류탄.
오, 받아치는 속도가 빨라요.
와, 히마스.
케르베로스 e스포츠 먼저 타격을 해 나갑니다.
자, 먼저 들어가면서 한 명 기절.
자, 차량도 터졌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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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터져.
오!
와!
야, 순식간에 터지는데요.
자, 그리고 포 앵그리맨은 아까 전에 시야 체크를 바탕으로 빈 공간을 찾아야 되는데 이런 싸움이 일어나고 있을 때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렇죠. 글라즈 기절인데 해븐이 바로 에이로 선수를 잡아냈어요.
네, 그래도 기블리 스포츠는 소닉스 때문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네, 버티면서 피킹 싸움에서 이긴 다음에 상대를 기절시키고 올라가야 되는데 기블리 쪽에도 기절이 올라오는 바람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네, 이걸 뚫어내야 돼요.
맞습니다.
네, 스파이로 혼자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 타이밍에 좀 들어가서 좀 피해를 더 입힐 수 있는 상황이니까 포에임 네 명 유지 중.
자, 수류탄!
자, 와, 웰컴 수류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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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거 좀 들어가는데요. 십칠.
자, 이러면 서울 선수 입장에서는 좀 더 순위 점수를 한번 바라고 게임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네.
음?
여기 네 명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십칠 게이밍. 자, 아래쪽으로 확 와주나요? 와!
이거
아, 그래도 능선은 쭉 탈 수 있죠.
네.
네, 이거는 나비 쪽으로 밀고 철조망을 타면 기블리가 들어갈 수 있는데 소닉스가 계속해서 기블리만 건드리고 있거든요.
음.
아,
네, 서울 선수 지금 아웃됐습니다. 자, 이거 좀 뚫어내면서 어떻게든 활로를 찾아야 되는 상황인데.
네. 이러면 사실 소닉스, 야,
와!
어?
토시!
야, 이걸?
차량이 있나요? 차량이 있으면 한 번 더 지금 빠르게 들어가주는 거 파, 이, 가능한데요.
네, 자, 지금 들어가서 좀 흔들어내면서 자, 지역을 좀 확보할 수 있을까요?
네네.
자, 오늘 네.
뛰어가기에는 거리가 좀 있어서.
네, 지금 던지면서 계속 대치 상황으로 멜 선수 있습니다.
네, 오늘 헤븐 선수와 더불어서 토시 선수의 경기력 지난 losers bracket부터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걸 라이딩 샷에서 한번 뚫어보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음.
네.
나무 뒤에, 예, 나무 뒤에 있다는 그 브리핑이 들어왔다면 지금 떠나지 않는다?
네, 포탑 세워두고
소닉스가 뒤통수 때립니다. 지금 가야 돼요.
노리고 있어요. 뒤쪽에서 계속 기블리만 바라보고 있고 이 싸움을 원하고 있는데
네.
음!
자, 들어갑니다.
그냥 뛰어가기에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
뛰어서 가요, 규민이.
자, 이거
나무디, 나무디 봤어요.
그리고 규민이 수류탄이 없어요.
각 지우고, 각 지우고. 자, 폭주기관차 출발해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서 탈출한다.
어, 뒤에서 칙칙폭폭 시작했어요.
네.
뒤에서 들어옵니다.
자, 침착하게 와, 들어갑니다.
자, 이거 한 방 진짜 중요해요.
위에서 헤븐 때려! 와, 위에서 글라제.
아, 그러면 그러면 클라지가 한 번 더.
아, 근데 위치가 너무 불리하기도 하고요.
자, 한번 해줄 수 있나요?
예.
토시가, 자, 토시가 해줘야 돼요.
그럼 토시가 토시가 네, 다시 한번 좀 살리면
토시가. 자, 아, 재장전하고 천천히.
어, 루미노시티 게이밍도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네. 그렇죠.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들어올 가능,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네.
자, 아직까지 건,
자, 왜 쓰러지고 있죠?
야, 토시!
토시.
어, 수류탄 조심. 아,
아!
아.
지금 소닉스의 능선 쪽에서 계속 바라보면서 각을 엿보고 있는
네.
그래서 눈치 싸움에서 스파이로가.
상황이거든요.
와.
자, 먼저 들어오면서 끊어냈습니다.
어, 차량 터진 거 아닌가요?
어?
자, 뒤로 우선 빠지죠. 오, 스네이커즈.
어?
와, 들어오지 못하게 스네이커즈가 네, 에이스앤드 클럽 그래서 도보로 걸어오고 있어요.
자, 서로 물고. 네.
소닉스가 우측 능선으로 나올 수가 없으니까.
자, 폭시가요.
왜냐면은 예, 루미너시티 게이밍을 무시하고 들어오는 것 자체가 좀 어렵다 보니까요.
네.
게다가 에이샌드 클럽이 뿌려놓은 이 연막탄 때문에 각이 지워지니까 젠지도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넘어가는 거 너무
음.
네.
좋은데요.
자, 폭시. 어,
자,
아, 이거
야야야야.
엎드려야 돼요. 엎드려야 돼요.
차량, 아, 이게 차량 한두 대 정도 끌고 온 게 어땠을까요? 바퀴가 다 부서졌, 예, 나요?
네.
음.
자, 그래서 좀 여기서 연막 뿌리면서 조심스럽게 가고 있는데 저 고지대에서 위에 소닉스가 좀 노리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도 남쪽에서 참 여기는 거의 멸망전이에요.
자, 이, 음, 철조망 안쪽에 걸려 있다 보니까 여기에 두 팀 간의 싸움은 젠지에게 악수이긴 해요.
네. 와우.
와!
야, 소닉스를
역시 이치 크리스 다시 한번 에미사구로 터뜨립니다.
에미사구로?
야!
자, 이거 건너갈까요?
우와!
이러면 젠지가 젠지가 해볼만해요.
이거 젠지가, 젠지가 뒤통수 한번 쳐볼까요?
그렇죠. 네, 지금 집착이 시작됐습니다.
왜냐면 네, 철조망 쪽에서의 싸움은 두 팀이 그냥 꽝 붙는 싸움이라 다른
이치 크리스.
네, 맞습니다.
팀들이 개입할 수 없거든요.
네, 와, 폭시
폭시!
자, 이거 넘겨야 돼요.
시작됐어요.
그리고
야,
예, 이거 넘기,
잡아냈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넘기고 연막탄 먹어야 됩니다.
우와!
좋은데요? 그리고 터진 유에이지지만 이게 어떻게든 지형으로 활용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지, 크리스가 어시스트 했어요.
네, 그리고 이 싸움, 이 끝나는 싸움에서 사실 완승을 거두더라도 나오는 게 힘들기 때문에 자, 이쪽 바라보면서 소닉스와 젠지는 이득 보면 싸움 만들 수 있고요.
네. 네. 자, 태민의 와, 십칠 게임까지.
자, 스네이커즈.
자, 사냥이 시작됐습니다.
자, 아직까지 끄, 게임 끝난 게 아닙니다.
네.
십칠 게이밍이 이렇게 시간 끌어주고 있을 때 소닉스를 잡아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젠지가 성큼성큼 진입합니다.
자, 들어가면 좋은 위치 선점해야죠.
그리고 소닉스는 알고 있어요. 이쪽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들어가서 버티겠다는 생각으로.
예, 소닉스부터.
네, 오늘 태민 선수의 활약 대단합니다.
딴 거 필요 없고 소닉스부터.
자, 하나 하나 잡자 잡자 잡. 와우.
자, 이거 뛰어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폭시 좋아요.
뛰어야 돼요.
네.
뛰어야
자, 위에 뒤지고
근접해야죠.
됩니다.
팔, 뒤지고 팔.
그렇죠.
붙여야죠.
자, 기절이에요, 기절이에요.
철조망까지 먹어야 치킨 가능합니다.
네.
이거 젠지 치킨 각도
네, 여기 싸울 때, 싸울 때 빨리 들어가서,
자, 근데 십칠 게임이
나왔어요.
빨리 들어가서 이번에 이번에 뛰어 뛰어 뛰어
너무 빨리 정리했어요. 빨리 정리했어요. 너무 빨리 정리했어요.
예, 이거 치킨 각도 나왔어요.
뛰어 뛰어.
자, 이거 밀면 치킨 가능합니다.
네. 자, 잡으러 들어갑니다. 위로 뿌리고 위로 뿌리고 붙, 제대로
아, 근데 이게 너무 빨리 정리해서
화염병 좋아요. 화염병 좋아요.
붙었어요. 자, 붙었어요, 붙었습니다.
아, 이러면 폭시 선수가 예, 머리 내밀 때마다 쏴줘야 돼요.
음.
태민 선수 정리하지 못하게.
여기서 계속 봐주고 있어요. 오, 쏴주고 쏴주고. 오, 헤드.
자, 그렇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가면 됩니다.
한 방 맞았습니다.
복시 기절당하면 안 돼요.
네, 이거 폭시부터 자르려고 합니다.
위에 폭시.
복시 기절당하면 안 돼요.
자, 이때 태민이 들어가서, 태민
그리고
태민이 때려놨으니까.
들어가서.
찍어놨으니까 찍겠다는 생각으로 간 건데, 자, 좋아요, 태민!
어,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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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민! 야, 태민 태민! 킬링 머신!
헤드라인 킬링 머신 강한 남자 강태민!
강한 남자! 그렇죠.
좋아요. 여기서 한 번 더 참아야 돼요.
네.
참아도 됩니다.
자, 하나 하나 샤오베 샤오베
참아야 돼요. 참아야 돼요.
아!
야야야야.
점자기장의 이득을 챙겨야 되거든요.
네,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자, 그러면은
아, 이거 태민 선수 못 살립니다. 그냥 폭시 선수가 와서 뛰어와가지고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네, 샤오베이
자, 살리지 않고 시간 안 주고 수류탄!
던져주네. 정확하게 들어가주네요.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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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자, 하나 들어가네, 하나 들어가네요. 하나 더, 하나 더.
아!
오! 그리고 위치 바꿔주면서 손 올리고.
어, 뒤집어 팔? 네, 자, 이러면은 사우베이는
자, 이거 아이템 받아서 섬광탄 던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네, 살리나요? 그냥 살리나요?
어, 상대가 예측을 못하고 살리는 거
자, 이 대 일.
네, 살리나요?
네.
예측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있나? 오나? 지금 어, 살리면 일반
음, 살리고
자, 천천히.
한명 유지.
상대가 수류탄이 없으니까.
섬광탄부터, 섬광탄부터 뿌려야 돼요.
자, 뿌려요, 뿌려요. 뿌리고 뿌리고.
자, 체력 회복할 때까지 버텨야죠.
자, 예, 손 들었어요, 손 들었어요.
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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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면서
체력 회복할 때까지.
발사!
야하!
젠지!
젠지!
다시 한번 어려운 미션을 수행하면서 치킨의 주인공이 된 대한민국의 젠지!